얘들아, 다 함께 놀자. 언덕 위를 하루, 아치, 스텔라, 꿀꿀이, 코끼리, 거북이, 원숭이가 뛰어가고 있어요. 하, 하, 후, 후, 하, 하. 신나게 달려 올라가 꼭대기에 일곱 마리가 다 올라왔어요. 와! 만세, 만세, 만세! 야, 힘들다. 그치? 오, 어, 더워. 자, 이번에는 누가 먼저 내려가는지 해볼까? 아, 내가 먼저. 아니야, 아니야, 내가 먼저. 야호! 거북이와 코끼리는 떼굴떼굴 굴러 내려오고 원숭이와 꿀꿀이도 함께 미끄럼을 타면서 내려오고 강아지 세 마리도 떼굴떼굴 굴러서 뛰어내려왔죠. 언덕 아래 모두가 우당탕탕 떼구르르 쭈구르르 다 내려왔다. 와! 코끼리도 만세, 모두 다 만세. 재밌다. 나무 그늘 아래서 동물들 일곱 마리가 편히 쉬고 있어요. 그때 우리 술래놀이 할래? 모두가 그래 그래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오! 모두가 이겼다 만세! 꿀꿀이가 술래야! 꿀꿀이가 술래가 됐죠. 자, 내가 술래야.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일라. 동물들이 다 신이 나서 사방으로 흩어졌어요. 꿀꿀이는 나무에 얼굴을 박고 있어요. 다 숨었니? 꿀꿀이가 뒤를 돌아 친구들을 찾으러 다녀요. 어디 있을까? 어? 커다란 바위가 있고, 어? 작은 바위도 있고, 이게 뭘까? 어? 아까도 있었었나? 오, 궁금한데? 꿀꿀이가 궁금해서 가까이 가니까, 어? 짜잔! 코끼리가 나왔어요. 어, 코끼리 찾았네. 어, 그런데 나머지는 어디 갔지? 어, 이건 뭐야? 작은 바위인데? 어? 이거 뭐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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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조그만 녀석이 글쎄 거북이였어요. 나 여기 있지. 거북이와 함께 세 마리 강아지들을 찾아 나섰죠. 스텔라랑 아치, 하루는 어디 있을까? 하고 두리번 두리번 짜잔! 여기 있지. 아치와 하루가 펄떡 뛰어 올라왔어요. 꿀꿀이가 깜짝 놀랐죠.
풀숲에 숨어있던 스텔라도 짠! 나 여기 있지. 오, 스텔라도 여기 있네. 마지막으로 원숭이가 남았어요. 어? 보였는데? 어? 보였는데? 어? 어디 갔지? 어? 하하하. 하지만 꿀꿀이가 이번에도 원숭이를 찾았죠. 모두 모두 만세를 부르며 재밌게 놀았고 신나게 웃었고, 와! 우리 너무너무 재밌었다. 그래, 또 만나서 놀기로 하고. 안녕. 안녕. 안녕.